탈모가이드의 머리나라입니다. 어, 금주의 지식인 질문은 여성분이 올리셨습니다. 어, 머리가 원래 상당히 길고 굵고 어, 그랬었는데 어느 순간에 머리카락을 만져보니 굵기가 삼분의 일 사이즈 정도로 줄었더라. 그래서 엄마한테 여쭤보니 엄마도 탈모 아니냐 이런 걱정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탈모 관리를 받아야 하는 건지 치료를 받아야 하는 건지도 궁금하시다고 글을 올렸습니다. 음, 사실 탈모의 진행의 가장 기본적인 증상으로 저희가 이야기하기를 탈모 전조 증상이라고 합니다. 탈모가 일어나기 전 내가 나만 느낄 수 있는, 그리고 탈모가 진행이 됐을 때는 자가 표현 증상, 그러니까는 표현이 나타난다. 그러니까 탈모의 표현 증상들이 나타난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표현 증상 중에 첫 번째가 바로 이러한 모발이 얇아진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모발이 얇아지는 걸 느꼈을 때가 탈모 전조 증상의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어, 샴푸할 때 머리카락이 왠지 갑자기 눈에 보이기 시작할 때가 있습니다. 어, 왜 갑자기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지? 라는 생각이 들 때는 어, 평상시보다 머리카락이 많이 빠진다는 거거든요. 내가 그 생활 속에서 못 느끼고 있는 거라면 정상적인 패턴인데 어느 순간에 머리 감다가 머리카락이 갑자기 눈에 많이 보여서 막 놀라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럴 때는 탈모가 어, 진행이 되기 위한 현상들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탈모 전조 증상이 나타날 때는 어, 탈모 전문 병원을 찾는 것이 더 낫습니다. 그러니까 피부과를, 많은 분들이 피부과를 선호하시는데요. 사실 피부과에 가도 어, 거의 다 지루성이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네이버나 뭐 다음이나 이런 데 검색을 해보시면 어, 탈모 전문 병원이라고 되어 있는 데가 있습니다. 이런 곳에 가보셔야만이 두피 확대경으로 정확하게 두피 상태를 봐주시고 또한 경험이 풍부하다 보니까 더 많은 상담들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시중에 있는 일반 의원이라든지 피부과 가지, 가시는 것보다는 이왕 탈모를 걱정하신다고 한다면 조금 번거롭겠지만 어, 컴퓨터로 검색을 해보시고 가까운 곳에 탈모 전문 병원이나 한의원, 두피관리센터 이런 것들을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 탈모가 처음 시작할 때, 진행되고 있을 때 초기에 관리하는 것이 비용도 더 적게 들고 어, 아마 효과적인 부분도 빨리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탈모 조기에 치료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